네, 여기는 저희 private desert 사파리 캠프랑 연결되어 있는 곳인데, activity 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 이렇게 buggy 타는 곳이고요. 1인용도 있고 2인용, 4인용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는 뭐 낙타도 탈 수 있고 말도 체험할 수 있고 다 체험할 수 있는데, 이쪽이 이제 저희 나라 캠프라는 곳이랑 같이 협업하는 곳이라 지금 저희 VIP 손님들은 저기 buggy 이거 사륜 오토바이 타러 가셨고, 저희는 여기 캠프장 먼저 확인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private하게 사막을 즐길 수 있는 공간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여기는 저희 나라 캠프랑은 또 다르게 처음 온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도 이렇게 다 빌려가지고 여기서 저희만 사용할 수 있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확실히 11월 되니까 모래도 안 뜨겁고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딱 지금 사막 오기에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저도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자기네들도 private한 공간이 있다 해서 보여주는데, 확실히 뭐 저희가 원래 가던 나라 캠프 거기보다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한 그룹에서 와가지고 놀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다 라이터랑 저희가 원하는 대로 customizing 다 해준다고 하거든요. 뭐 스피커, 라이트, 뭐 자리 이렇게 다 해가지고 지금 준비 중인데, 다음에 또 저희 기회가 되면은 여기 와서 한번 묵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닉 ENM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해요 빨리. 김 팀장님 왜 이렇게 살이 쪘어요? 아니 나 출장 갔다 온 틈에 살이 너무 많이 쪘어.
다른 편하지 않았는데?
여기 어딘가요?
여기가 지금 월드컵 부스라고 두바이에 설치한 월드컵 부스인데 이제 카타르 못 가시는 분들 이쪽에 오셔서 볼 수 있게 준비해놨고요.
그죠? 여기 안에 보면 응원존이잖아요, 그죠? 응원존이고 저기 그 TV가 되게 전광판이 화면이라고 했나? 화면이 되게 크게 돼 있고 지금 되게 응원하기도 되게 좋잖아요. 날씨가 좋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준비 중인 곳이고 저희가 내일부터 와서 여기서 촬영을 할 거고 나중에 히밥님도 오실 거잖아요.
네.
여기 지금 같이 들어가서 한번 어떤지 한번 보고 또 촬영도 한번 해보도록 해요.
지원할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 VIP zone이 어디입니까?
지금 여기가 두바이 미디어 시티라는 곳에 마련되어 있는 응원존이에요. 여기가 저희 내일 되면은 이렇게 응원을 시작할 거고 여기에 일반 분들은 이렇게 편하게 여기 앞쪽에 누워서 경기를 볼 수 있고 아마 내일쯤 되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저쪽이 VIP 존인데 이쪽 앞에서부터 이쪽 뒤에 전체까지 저희가 30인석이에요. 저기 앉으면 음식이랑 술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공짜라고 해서 저거를 예약하지 않을까 싶고요. 진짜 되게 좋아요. 이게 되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나 잘 돼 있고 무대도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어서 그리고 화면도 너무 잘 보이고요. 수용 인원이 제가 어제 듣기로는 한 2만 명 정도까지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따로 나와서 보드카나 이런 걸 사야 되고 여기 이렇게 촬영하고 있고 내일 정말 아니 괜히 저 이렇게 들뜨지도 않았었는데 여기 오니까 또 갑자기 들떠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우리 막 인상 쓰면서 왔잖아요. <laughs> 너무 잘 돼 있네. 저기 플레이스테이션 체험할 수도 있게끔 해놓고 축구 이렇게 할 수 있게끔도 돼놨고 되게 좋아요. 너무 잘 돼 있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땐 저기 저지도 판다. 넘버 10. 저기 한번 가볼까?
한번 한국어.
저기 보면 한국 그것도 있지 않을까요? 이거 한국 맞아?
아니요.
아닌데 이거 한국 아닌데? 아 저기 있다. 코리아. 저기 코리아 돼 있고 450 이거 찐이네. 찐탱이다.
네, 나이키 거 추천이네.
네. 이거 이쁜 거. 이거 겁나 이쁜 거.
이거 450디람.
이거 이쁜 거.
와, 이거 구하기 어려운데?
진짜 구하기 어려워요 지금.
한국에서 진짜 구하기 어려워.
거의 품절이에요, 품절. 자, 이렇게 돼 있고 여튼 요렇게 슈팅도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내일 뭐 편하게 입고 와서 슈팅도 좀 때려봐야겠어요. 그죠? 좀 일찍 와서. 스타벅스도 팔고 있고 커피도 팔고 있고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우리 내일 일찍 와서 준비하면서 또 한번 인터뷰하고 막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해보고 이렇게 하도록 하죠.
한번 다 해보죠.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봅시다. 안녕.